안녕하세요. 오늘은 복숭아 아이스티 만들기를 할 건데요. 네, 처음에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사이다가 필요하고요. 조금 남아서 제가 한번 아이스티 만들어 보려고 이거 한번 이건 아이스티 처음 만들어 봤어요. 봐요. 어, 그리, 그리고 이런 컵. 제가 잘 보이게 하려고 사기 말고, 아니 도자기 말고 투명컵으로 사용했어요. 네. 그리고 복숭아. 이런 복숭아가 필요하고요. 이런 칼이 좀 필요해요. 이거는 엄마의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게 되는 거고요. 네. 네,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컵에 사이다를 넣겠습니다. 네, 사이다를 넣고 이제 이 복숭아를 한 개 넣겠습니다. 저는 손을 닦았어요. 조금만 더 넣을게요. 네, 그리고 좀 시큼하게, 시큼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씨부, 씨에 가까운 이 복숭아를 넣을 건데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넣었다가 장식할 건데요. 어, 예쁜 복숭아를 골라요. 잠깐만요. 네, 이렇게 이런 거에다 칼집을 내주세요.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해주시고 해주세요. 그리고 이걸 벌린 다음에 여기다가 꽂으면 이렇게 복숭아 아이스티가 완성되었는데요. 그리고 네, 숟가락도 필요해요. 숟가락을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으면 거품이 나네요. 네, 너무 많이 하시면 이게 빠지니까 조금만 할게요. 네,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이 있네요. 네, 그럼 이제 복숭아 아이스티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